버림받은 자의 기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본문 말씀 읽어보니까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기도하는 십자가상에서 절규하시는 예수님의 그 기도입니다. 아시죠, 그죠? 엘리 엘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라마사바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런 이제 예수님의 기도인데, 이 기도는 버림받은 자의 기도죠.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받으셨어요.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으셨어요. 왜 버림받으셨습니까? 예수님이 버림받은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버림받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성경 그래요. 성경은 예수님이 오셔서 가난하게 되시면 우리로 뭐하기 위해서? 부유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살떡 끼시고 예수님이 아프신 것은 우리로 고침받도록, 낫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우리로 살도록. 예수님이 이렇게 버림받으신 것은 우리가 버림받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위하여서 예수님 버림받은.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은 다 대속입니다. 우리를 대신한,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치료하고 우리를 부유하게 하고 우리를 복되게 하시기 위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입니다. 대속의 고난입니다. 근데 예수님 버림받는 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이 버림받는 이 순간이 예수님에게는 사실 십자가에 손에 못 박히는 것보다 훨씬 더 예수님에게는 고통이에요. 왜 고통일까요? 예수님은 존재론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영원하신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그 형성, 그 하나님의 그 형태는 삼위일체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 이 세상에 있기 전부터 하나님의 존재는 성부 아버지와 성부 하나님과 성자와 성령이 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삼위일체. 그러니까 존재론적으로는 하나의 본체에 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한 분처럼 존재하시는 이런 뗄래야 뗄 수 없는 삼위가 일체가 되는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는 경륜적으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단절되어지는, 그것은 이제 경륜적인 단절이다, 신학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단절되어지는 이런 경험을 하시는데, 이 경험이 예수님의 모든 이 생에서 이 땅에서의 고난 중에서 가장 큰 고난이고 가장 큰 아픔이고 예수님의 가장 큰 희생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한 분이신 그분이 하나님이 단절되어지는 이런 십자가의 고난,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바다니 하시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자, 예수님의 이 버림받은 자의 기도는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한 그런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이 버림받으신 것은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한 버림받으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하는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경험과는 본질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에 예수님과 똑같지는 않지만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예수님 버림받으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목적도 달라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버림받으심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버림받은 것 같은 그것은 목적도 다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느끼는 느낌은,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 아픔은 버림받은 아픔과 버림받은 그 감정의 아픔을 우리가 느끼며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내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드리는 기도를 우리는 버림받은 자의 기도다. 기도했는데도 더 나아지는 것이 없어요. 아무 느낌이 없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기도가 별 힘이 없습니다. 기도가 어때 하다 보니까 무의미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인생 살다 보면 이런 신앙의 그리고 삶의 슬럼프, 이런 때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는 달리 약속대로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그 신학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멘이죠? 근데 너무 힘들면 신학적인 이런 지식도 거의 도움이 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고 막 기도하고 두드리지만은 성경도 보고 예배도 드려보고, 근데 그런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이 그렇게 생각되는 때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버림받은 것처럼, 나 혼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내 영혼이 목마르고 애가 타고 내 영혼이 타들어간 것 같은 그런 답답함을 느끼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처럼 버림받은 사람들의 메마르고 목마른 듯한 마음을 많이 여기저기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너무 잘 알아요. 성경은 우리의 거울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그런 모습을 다 그렇게 성경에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22편 2절 말씀에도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은 있어요, 없어요? 응답은 없어요. 밤낮으로 탄식하죠, 그죠? 이런 기도를 뭐라고 한다고요? 버림받은 자의 기도, 이런 별명을 붙일 수 있는 거죠. 사실 버림받은 것은 아닌데 버림받은 것 같은 상황 속에서의 기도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사실 이 길을 걸어갔습니다. 특별히 성경의 믿음의 인물들은 거의 다가 이 길을 다 걸어가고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모세도 자, 이스라엘 민족 자기 민족을 위해서 뭔가 좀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하다가 쫓겨나가지고 광야에서 몇십 년, 40년 그동안 하나님이 모세에게 입이라도 한번 뻥끗하셨어요? 아니죠. 모세는 양하고만 있었어요. 양 치고 다니면서 광야에 그냥 다니면서 잊혀진 세월, 양하고만 있다 보니까 사람 말을 잊어버릴 정도. 그래서 하나님 부르실 때에도 하나님 나 이제 더 이상 말 못합니다. 혀가 뻣뻣합니다. 40년 말 안 해보세요. 그러면 40년 동안의 단어 사용하던 그런 단어를 사용 안 하면요, 말하는 것도 힘듭니다. 40년 동안 모세는 버림받은 것과 같은 광야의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또 엘리야 보세요. 위대한 하나님 불의 선지자지만은 이세벨이 그를 죽이려고 할 때에 저 도망가 시내가에서 뭐라고 하고 있죠? 하나님, 이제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선지자들 다 죽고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이제 나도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이게 뭡니까? 버림받은 것 같은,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고 그렇게 막 하나님을 위하여서 정말 열심히 특심이었지만은, 그러나 지금은 그런 것이 다 의미 없는 것처럼 나 혼자 덩그러니 지금 쫓기는 자의 신세가 돼가지고 그리 시내가에 있습니다. 홀로 남겨져 있는 거죠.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위대한 불의 선지자 엘리야도 이런 경험을 했죠, 그죠? 예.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그 경험하신 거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진짜 버림받은 거고, 앞에 선지자들이나 앞에 모세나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고, 오늘 우리도 그런 경험을 할 때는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버림받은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것이죠. 이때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지 않거나 나를 진짜 버린 것은 아니라는 것, 이거 하나 꼭 붙들어야 됩니다.
그 상황 속에서 버림받은 자의 기도를 할 때에, 그때에 밤이고 낮이고 부르짖었지만은 응답이 없나이다. 그러면 그 깜깜함이죠, 그죠? 이 어둠, 깜깜함도 사실 기도의 체험입니다. 이 깜깜함도 우리 신앙의 체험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런 응답이 되지 않는 이런 상황, 너무 답답한 이런 상황에 기도하는 이 기도도 우리의 기도의 일생 기도 생활의 체험이라는 거죠. 우리 신앙 일생의 신앙의 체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반전, 하나님의 역전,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더욱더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 무슨 일을 하시려고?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이루시려고? 도대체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도 이루지 않고 이것 막으시고 저것 막으시고 호미로 막고 가래로 막고, 도대체 하나님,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요? 더 이상 이제 나는 생각도 없어요. 뭐 생각할 여지, 뭐 다른 계획이 전혀 없어요. 그때에 그것도 무슨 책임이라고, 무슨 체험이라고요? 기도의 체험입니다. 그 깜깜함도 기도의 체험이고 우리 신앙의 체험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실 하나님의 위대한 일, 정말 오묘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기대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목적이 있습니다. 어둠도 목적이 있습니다. 밤도 목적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밖에 나가면 밤이죠. 밤에 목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밤도 목적이 있습니다. 폭풍우는 목적이 있죠. 태풍은 목적이 있죠. 예, 번개도 다 이 세상에 우리 깜짝깜짝 놀라게 할 만한 그 모든 것들이 다 목적이 있다. 깜깜한 칠흑 같은 암흑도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 어둠은 하나님의 위대한 목적에 부합되는 것이고 다 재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느낌은 언제든지 누구에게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딱 시간표 짜놓고, 자, 지금 2단계야. 2단계 지나면 다음 3단계 나와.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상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상대하면 너무 편하겠죠, 그죠? 2단계 다음에 3단계고 일어나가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견디지 못하고 포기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것 다음에 저것, 2단계 다음에 3단계, 이러면 누구나 다 따를 수 있는 어떤 뭐 그런 보편적인 뭔가 그렇게 기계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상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격적으로 상대하는 것이죠. 하나님 짜놓으신 각본대로 기계적으로 2단계 다음에 3단계 그런 어떤 매뉴얼이 딱 있어 그 매뉴얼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안 그랬습니까? 제가 다르고 집사님 다르고 권사님 다르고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다 다른데 다 다른 사람을 어떻게 똑같이 대할 수 있겠습니까? 자식을 키워도 자식들 한 배에서 나도 다 같아요? 다 달라요? 달라요. 다 달라요. 혈액형도 다르고 막 다 달라요. 성격도 어째 그리 다른지 다 다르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대하시는 방법도 그렇게 기계적으로 일괄적으로 매뉴얼 짜놓고 요 다음에 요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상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살아있는 그 생동력 있는 역동적인 그런 관계입니다. 살아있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자유롭게 우리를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는 그런 인격적인 존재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 자유를 가진 인격체들은 그 관계가 조작되거나 강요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우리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고 우리 마음대로 부를 수 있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그런 하나님, 내 뜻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신 하나님 같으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원하는 대로, 믿음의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그 원대로 다 따라주는 그 하나님의 성경에 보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그 뜻에 맞추어 가도록, 맞지 않을 때는 다른 길로 가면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거기서 어려움을 당해가지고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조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에게 맞춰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억지로가 아니라 깨닫도록. 그래서 하나님은 때가 시간이 지나가도 기다려주시고 깨닫도록 그 자발적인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선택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우리가 하나님 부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을 은혜의 하나님이다, 사랑의 하나님이다, 그런 말씀하고 있어요? 있어요? 이건 헷갈릴 필요 없어요. 있어요. <laughs> 은혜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다고 느끼는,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바로 뜻하지 않았던 그 상황, 그것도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시라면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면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의 한 부분입니다. 우리 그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 숨어 계시는 것 같은 바로 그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 마음대로 짜맞추는, 우리가 마음대로 짜맞추는 그런 잘못된 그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습관을 하나님 고쳐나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알라딘의 요술램프의 지니가 아닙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잘못된 우상적인 내가 만든 하나님, 내가 만든 우상과 같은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이미지를 하나님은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시고 깨뜨리시고 그 이미지를 없애버리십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자신이 계시하신 대로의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그 하나님을 진실되게 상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원할 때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것. 하나님 왜 안 계십니까? 하나님이 좀 나타내 보여주세요. 너무 답답합니다. 내가 원할 때마다 하나님 드러내시지 않는 그 사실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내가 원할 때마다 그렇게 드러내는 것 같으면요, 그 하나님은 내가 조작하는 하나님이 되는 거죠. 그런 만남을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만나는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그 상대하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면 사실은 그는 나를 섬기는 거예요. 나의 욕심을 섬기는, 내 뜻을 섬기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생활 하지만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도 하지만은 새벽에도 기도하고 밤중에도 기도하지만은 금식도 하지만은 그것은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섬기는 것이에요. 내 뜻대로 해주십시오. 내 뜻 섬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상이라는 거. 그걸 깨뜨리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 침묵하십니다. 그래서 리차드 포사트도 그 책에 보면 그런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잘 나갈 때에 그때에 출판사에서 막 뭐든지, 요즘에도 뭐 그런 목사님들 있는가 모르겠지만은 유명한 목사님들 보니 전에는 보니까 유명한 목사님들이 교회에서 설교하면 설교한 거 그거 어떤 시리즈 설교했다, 뭐 예를 들어서 로마서를 설교했다 이러면 출판사에서 그냥 알아서 설교한 것 가지고 자기들이 원고 만들어가지고 편집해서 책으로 허락만 해주십시오 그러더라고요. 설교만 하면. 예. 참 책도 편하게 그렇게 <laughs> 그런 유명한 분들은 내더만요. 예. 그렇게 리차드 포스 이분이 그렇게 했다는 거죠. 뭐 출판사에서 글 써달라고 어디 저기 뭐 강연, 집회 너무나 많았고 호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잘 나가던 어떤 순간에 하나님께서 너 침묵하라. 거부할 수 없는 어떤 상황들을 통해서 입을 막으시는 거죠. 손을 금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책도 쓰는 것을 멈추고 강연하는 것도 멈추고 설교하는 것도 멈추고 침묵하라.
그렇게 모든 것을 멈추게 하시는데 그 시간이 18개월 동안에 하나님도 침묵, 자기도 할 말이 없고, 이런 18개월 동안에 그런 침묵 기간 동안에 그가 시편 13편 1절에 이런 기도를 했다는 거죠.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나이까? 이게 이제 버려진 자의 기도죠. 그렇게 기도했지만은 하나님 아무 응답이 없었답니다. 아무 영감도 없었답니다. 심중에 어떤 확신도 없었답니다. 전혀 아무것도 없었어요. 진짜 답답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책에 보면 별명을 이런 기도를 별명을 버려진 자의 기도다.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예, 그런 때가 온다면 생각하십시오. 자, 오늘 말씀이 생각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드린 그 버려진 자의 기도가 성경에는 그 사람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그런 기도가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특히 시편에 그런 애가가 많이 나오고 그런 기도가 많이 나옵니다. 성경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또 특별히 시편에 이런 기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기도를 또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감히 하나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이렇게 우리가 감히 기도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성경에 보니까, 시편에 보니까 이런 기도가 많이 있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또 기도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시편 109편 1절에도 보니까 내가 찬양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오. 뭐 말 좀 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왜 입만 닫고 있습니까? 입이 있으면 말해보세요. 잠잠하지 마소서. 그런 내용입니다. 시편 88편 14절에 여호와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도대체 숨바꼭질합니까? 왜 숨기시고 안 나타나십니까? 한 번만 나타내 보여주세요. 이런 기도 아니겠습니까? 막 탄식하며 화를 내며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시편 42편 9절에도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그러니까 이런 기도가 시편에는 정말 여기저기 수도 없이 많이 있죠, 그죠? 그렇게 많다는 거지. 이런 기도들을 통해서 우리도 감히 소리내어서 하나님께, 하나님 좀 말씀 좀 해주세요. 하나님 왜 자꾸 숨으십니까? 하나님, 이 불평 같죠, 그죠? 그죠? 이 탄식은 불평 같, 답답함이 풀리지 않으니까. 그래도 풀리지 않아요. 그러나 그렇게라도 기도하라고 하는 거죠. 버림받은 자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때에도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일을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또 해야 되는 일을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해나가야 된다. 다시 말해서 내가 목사라면 개척교회하고 내가 또 저 농어촌교회에 있다 할지라도 또 선교지 한 끝에서 버려진 것 같은 그런 상황, 아무도 나의 목회 현장 내가 진짜 이렇게 버려졌나 하는 그런 상황, 버려진 것 같은 그런 상황, 또 우리 성도님들 같으면 우리 또 직분자로서 또 어떤 리더로서 또 가정이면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그러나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고 내가 지금 버려진 것 같은 그런 상황이랄지라도 그 자리, 아버지의 자리를 지키고 엄마의 그 자리를 지키고 부모의 자리를 지키고 리더의 자리를 지키고 직분자의 자리를 지키고 교사로서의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나가면서 이 기도하란 말이에요. 그냥 떨어져 나가지 마시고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람, 그렇게 낙엽 따라 어디로 가버렸는지 쏙 가버리고 그렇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 그 자리를 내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를 지켜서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응답도 없고 느낌도 없고 감동도 없어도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서 있어야 되는 자리에서 나의 의무를 다하면서 버려진 자의 기도를 그래도 꾸역꾸역 하라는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빛 가운데 해야 하는 일은 하나님이 안 계신 그 암흑 속에서도 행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 대답이 없을지라도 계속해서 구하고 또 찾고 또 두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문이 여전히 닫혀 있을지라 계속해서 두드리고 또 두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그냥 데려가신다 해도 우리는 그 데려가시는 그때까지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무슨 기도하라고요? 버림받은 자의 기도 그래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더 또 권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대하고 믿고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즉시 앞으로 나가지 않는다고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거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기어가 전진 기어가 안 들어가면요, 후진 기어는 넣지 마시고 뒤로 밀려나 침륜에 빠지지 마시고 중립이라도 넣어 놓으십시오. 자동차로 말하면 후진 기어 넣으면 안 됩니다. 거꾸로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전진이 안 들어가면, 그러면 전진이 될 때까지 중립해 놓고 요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신지 또 어디에 계신지 알지 못하지만 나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언젠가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걸로 내가 확실히 믿습니다. 그게 뭐냐? 중립기염. 지금 내가 전진기어도 안 나간다 할지라도, 앞으로 전진이 안 된다 할지라도, 그러나 후진하고 그냥 뒤로 물러나 침류에 빠지 마시고 계속해서 하나님 언젠가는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유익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상황도 역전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여기 뭐냐면 앞으로 현실은 안 나가지만은 내가 중립 끼워놓고 자꾸 앞으로 전진지어 끼워 넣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자신을 숨기고 계신지, 광야 같은 곳에 왜 나를 홀로 버려진 것처럼 이렇게 두시는지 그 이유를 지금 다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 한 가지, 그 광야도 반드시 끝이 있다. 광야 끝에는 어디 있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 기다리고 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얼마나 답답했습니까? 40년 동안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40년이 보통 세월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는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여리고를 무너뜨리시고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땅을 주시고 분배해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약속대로 들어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아멘.